1시간 정도를 걸리면 한 45렙까지 그냥 찍어봐요. 50도 가능한데 조금의 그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쉽게 설명드리면은 일단은 캐릭터를 1레벨을 만드세요. 막 해서 도적이나 뭐 원하시는 걸 막 만들어요. 이제 캐릭을 만들었다라는 가정하에 이제 게임을 시작을 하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그 파티장은 1레벨이 되시면 됩니다. 파티장 1레벨이 되시고 저는 기사기 때문에 제가 파티장을 하면 안 돼요. 왜냐면 모든 컨텐츠의 기준은 파티장의 기준으로 돌아가고 있다 보니까 파티장이 무조건 1레벨 제일 낮은 던전을 안 깨신 분이 들어오셔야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서로 클랜원분들끼리 뭐 시간 되시면 서로 맞절 하시면 돼요. 맞절. 내가 그 이제 먼저 만드세요. 제가 이제 1레벨 만들게요. 파티 초대하고, 예, 던전 돌고, 던전 돌기 전에는 일단 고행까지를 밀어놔야 돼, 다. 악몽 시험관 클리어, 고행 시험 거의 클리어, 그 다음에 이제 고행에서 던전을 계속 도는 거죠. 언제 막힐지는 몰라요. 지금은 되고 있다. 하지만 언제 막힐지 장담할 수 없다. 예, 일단은 거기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냥. 가만히 계시면은 어차피 알아서 다 깨지십니다. 자, 다 들어오셨죠? 조금 눈 감았던데 아무도 없어요. 아, 그래요? 예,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졸리다가 쭉 가면은 잠깐 감은 것 같지만 생각보다 꽤 눈 껌뻑인 게 한 5분, 3분 될 수 있다 보니까, 네. 분명히 버스 기사가 있었는데 다 없어졌어. 뭐지, 이거? 네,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 레벨 올라가는 거 보세요. 레벨 지금 4, 그렇죠. 레벨 4요, 4. 시청자분들 여기 레벨을 좀 잘 보시면 좋은 게 그냥 여기가 일반 베테랑 모드예요. 베테랑 모드인데도 쭉쭉 경험치가 올라갈 수 있다 보니까 그 고행을 갈 때죠. 고행 넘어가실 때쯤 되면은 보통 한 10레벨 정도 되실걸요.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 있는데 여기도 같이 이동해야 되는 아닙니다. 저만 들어가면은 되는 거예요. 그냥 저기 앞에만 있으시면 돼요. 경험치도 올라갑니다. 다들 부캐 새롭게, 아, 그쵸. 시청자분들은 좀 그렇고 저는 아직 100레벨 찍을 거라. 보시면 7레벨이죠. 아직 이제. 네, 저만 들어왔어요. 여기는 저만 들어오면 돼요. 다음 지역 이동한다. 이동이요, 이동, 이동, 이동. 이러실 필요 없으세요. 저 혼자만 쭉 가면 돼요. 모든 지역 처치에서 딱 들어오면 이게 지금 기사의 입장이죠. 버스 탑승객들은 가만히 있으면 돼요. 뭐. 그래서 버스 탑승객의 입장은 딱히 뭐 보여드릴 필요가 없는 게 기사의 입장이 중요해요. 기사가 잘해야 돼요. 자, 반지 먹었지만, 네, 보시면은 999 완료됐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던전 나가기 하시면 됩니다. 자, 던전 나가기 하시고, 그리고 중앙에 가서 이제 단계를 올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세계석에서 이제 우리가 악몽으로 옮겨주세요. 이건 파티장이 하셔야 됩니다. 자, 들어오세요, 다들. 네, 들어오시면 시작할게요.
그래서 일단 기사분은 이 고행 던전이죠. 고행을 가기 위한 시험의 던전인데 여기가 몰락한 사원이라고 하죠. 파티원이 다 들어왔는지 여기서 확인, 들어왔네요. 이제 제리님. 근데 뭐가 더 재밌다라고 하기에는 이게 게임 특성상 너무 달라요. 근데 D4도 생각보다 진짜 잘 만들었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뭐가 더 재밌냐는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고 시즌이 오픈돼야지 뭐 그럴 것 같은데 출시한 지 또 얼마 안 됐잖아요. 그렇죠? 그냥 다른 게임이에요. 근데 너무 재밌어요. 완전 그냥 다른 게임의 느낌이라 다릅니다. 네, 나가기. 나가기 완료요. 던전 나가기 하시면 됩니다. 이제 일단은 파티원 분들 버스 레벨을 고행까지 다 밀어놨어요. 고행으로 제가 돌려놨죠. 이럴 땐 어떻게 하냐, 저한테 파티 초대를 하면 안 되고요. 용사런 아시죠? 용사런. 용사런 던전 뺑뺑이처럼 알파벳 O를 누르시고요. 파티 참가 요청을 하셔야 돼요. 참가 요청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파티 참가 요청을 하셔야지 제 던전을 들어올 수 있다 보니까 던전 리셋이 돼요. 인장을 안 풀고 용사런을 그렇게 우리가 리셋을 진행하잖아요. 그래서 아까 파티원분들은 저한테 파티 참가 요청으로 저한테 주셔갖고 제 파티로 들어오셔야 돼요. 제 파티로 들어오셔야지 제 깃발 타면은 여기 저는 버림받은 채석장으로 일단 던전 뺑이를 칠 건데 각자 있겠죠. 원하시는 구간 요즘에 용사도 있고 아니면 에리도 예전에 많이 했던데 그런 데도 있고 원하시는 데가 있겠지만 저는 여기가 제일 그나마 좋은 것 같아서 버림받은 채석장은 여기 있어요. 여기는 키오바샤 되죠. 키오바샤 바로 12시에 바로 여기 있거든요. 여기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고 고행 들어왔다. 그때부터 시작이에요. 이제 여기서부터 보시면 광풍렉 시작인 거거든요. 딱 보시면은 16레벨이죠. 지금 10시 14분입니다. 현재 10시 14분이고 여기서 이제부터 쭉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대신에 이제 풀파티라고 해서 이제 버스 기사분들은 뭐 경험치를 잘 먹거나 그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동일한 것 같아요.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리고 여기서 던전을 다 돌았다. 용사런이랑 똑같아요. 여기서 다들 파티 나가기 하시지 말고 파티장 있죠. 제가 파티장이잖아요. 파티장이 끝났다고 하면 파티 나가기를 돌려버려요. 그럼 다 튕겨버리죠. 용사런도 거의 이런 뺑뺑이식이거든요. 용사런도 똑같은데 아직까지는 이게 가능한 구간이고 이렇게 그럼 던전으로 파티원분들도 다 튕겨버려요. 빵! 다 튕겨버린 상태에서 다시 알파벳 O 눌러서 파티 초대 요청, 파티 참가 요청이죠. 이걸 주시면 이리로 다시 들어와요. 던전은 리셋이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깔끔하죠. 이런 식으로.
자, 끝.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보관함 가셔갖고 전설이랑 고유템을 획득하시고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45레벨이면 어차피 46레벨이네. 46, 45. 나머지는 금방 leveling 가능하시니까, 그쵸? 감사합니다. 아, 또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